매년 구월 이십일일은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치매 극복의 날인데요. 우리나라도 노인복지법에 따라 지난 이천팔 년부터 매년 구월 이십일일을 치매 극복의 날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에서도 행사를 열었습니다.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노인종합문화회관에서 제사 회 치매 극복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어르신들은 피아노 선율에 맞춰 핸드벨을 연주하거나 힘차게 타악기를 두드리며 관람객들에게 아름다운 음악을 선사했습니다. 그동안 치매 극복을 위해 음악 치료를 받으며 배운 악기들을 선보인 것입니다. 더불어 행사장 입구에선 어르신들이 시 산하의 노인 요양시설에서 미술치료를 받으며 만든 작품들이 전시됐습니다. 모두 노인들이 만든 것이라고는 믿기 힘들 만큼 정교하고 화려해 보입니다. 한편 행사에 참여한 송영길 인천광역시장은 치매 예방과 관리를 위해선 협력이 중요하다며 관련 인프라 구축 방안을 조속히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확실히 그 큰 가족이 감당하기는 너무나 큰 부담이고 힘든 일입니다. 이것들을 같이 이제 이렇게 좀씩 힘을 모아서 서로 격려하고 또 같이 케어하는 가족들끼리도 이런 수기를 통해서 서로 간에 힘을 얻고 이런 게 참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시는 또한 이번 행사를 통해 치매 홍보 서포터즈 활동을 알리고 현재 치매의 부정적인 인식 개선과 함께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